국내 최대 패션 문화 마켓 패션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2016 FashionKODE 홍보대사 차승원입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FashionKODE 무대에서 멋진 런웨이를 선보이고 싶었는데 함께하지 못한 점 너무너무 아쉽게 생각합니다. 그 아쉬움을 담아 FashionKODE 행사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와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. 2016 S/S 패션코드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컨텐츠진흥원이 주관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패션 비즈니스 페어로 디자이너 브랜드, 바이어뿐만 아니라 패션에 관심이 많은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패션 축제입니다. 디자이너들에게는 새로운 비즈니스의 세계로, 패션을 사랑하고 즐기는 여러분에게는 패션과 소통하는 즐거움이 있는 행사로 펼쳐지길 기대합니다. 여러분들의 패션을 향한 사랑과 관심이 우리나라 패션 산업 발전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걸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다채로운 전시와 모델들의 멋진 런웨이를 볼 수 있는 패션쇼 무대를 비롯해 다양한 패션 문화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FashionKODE 무대를 통해 더욱 스타일리시해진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